하나, 둘, 셋. 뭐 거창한 꿈, 위대한 설립 목표, 계획은 없었고요. 그냥 대학교 사 학년으로 기억을 해요. 그때는 인터넷 활용, 그리고 뭐 컴퓨터 이해 이런 게 생겼어요. 과목으로. 그 수업 때 중에 목표가 홈페이지 만드는 게 거의 필수였어요. 그래서 사이버 관광 가이드라는 개념으로 홈페이지를 만들어서 한국어를 배우는 전 세계 학생들이 홈페이지를 통해서 신청을 하면 내가 이들한테 한국을 알려주는 이런 아이디어로 한국을 알고 싶은 해외 대학생들과 한국을 알리고 싶은 대학생들이 주선하는 이런 사이트를 만들었어요. 이게 반크의 시작이죠. 펜팔을 하면 한국이 어디 있는지 잘 모르더라고요. 그래서 교류하다 보면 제일 먼저 우리가 외국 친구들한테 첨부파일을 보내주는 게 한국의 지도였어요. 근데 외국인들이니까 영어로 돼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발행된 지도가 아니라 해외에서 발행하는 세계 지도에서 한국을 다운받아서 이거를 나랑 교류하는 친구들한테 보냈는데 그때부터 제가 충격 먹었죠. 코리아 쳤어요. 맵을 쳐보니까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내셔널 지오그래픽이었어요. 그 다음에 CIA. 씨아이에이가 제 기억으로는 수십만 개 되는 웹사이트에 퍼져 있는 거예요. 이백 개 나라에 대한 국가 정보를 거의 한 달 주기로 업데이트를 해요. 그 씨아이에이에서 발행하는 지도에서 처음 봤어요, 저는. 독도 슬래시 타케시마인 거예요. 그리고 리앙쿠르 Rocks래요. 문제는 백 년 전에 썼던 그 이름이 지금까지도 쓰고 있고, 그리고 독도 주변의 바다 이름이 Japan Sea라고 그러는 일본해라고. 독도 설명하는 부분에 독도 and 다케시마 하면서 천구백오십 년도 한국이 점거했대요. 그래서 일본과 치열하게 싸우고 있대요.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요. 그럼 이게 왜 그런지 물어보자. 너희 지도를 골라보니까 독도가 다케시마네? 동해가 일본해네? 나 이해할 수가 없다. 왜 너희가 일본 정부 기관도 아니고 왜 우리의 입장을 들어보지 않고 일방적으로 일본의 입장을 편드느냐. 우리 한국인은 너무 기분 나쁘다. 어떤 근거를 했는지 알고 싶다라고 식으로 그냥 보냈어요. 근데 씨아이에이는 지금도 무시하고 있고 이십 년째. <laughs> 한 번 왔어, 답변이. 몰리 폴리라는 사람에서 씨아이에이 직원이었던 것 같아요. 참고할게. 얼마나 거만해요. 더 심하게 나빠졌어요. 옛날에는 한국 지도에 리앙쿠르라고 되어 있고 독도와 다케시마라고 되어 있었지만 화살표가 없었거든요. 근데 좀 지나니까 화살표를 이렇게 해놨어. 화살표 여기 보라고. 그리고 설명도 늘어났어요. 일본이 치열하게 싸우고 있다. 일본이 화났다. <laughs> 이렇게 계속 일본에 말하는 내용만 받아들이는 거예요. 씨아이에이는 국가 대 국가 싸움에서 일본 편 드는 것 같아요. 반면에 민간인 내셔널 지오그래픽사에서는 너무 신기하게도 거의 며칠 만에 답변이 왔어요. 우리는 곧 일본해를 바꾸게 해요. 그래서 제가 이걸 바탕으로 해서 일본해라고 표기된 세계 모든 나라 지도회사 있잖아요. 그때 제 기억으로 천 군데였어요. 천 군데의 수많은 출판사를 다 정리해서 제 편집을 했어요. 그러니까 정말 신기한 게 미국의 유명한 교과서 출판사, 유명한 지도회사 하나하나씩 무너지는 거예요. 이렇게. 론리 플래닛이 세계에서 제일 유명한 관광 출판사인데 여기서도 친절하게 덕분에 우리가 일본해가 틀렸고 동해를 알게 되어서 바꿨습니다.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 디케이 출판사, 그러니까 내노라하는 포털 사이트, 관광 출판사, 교과서, 방송국 하나하나씩 다 바꿔놨어요. 처음 이십 년 전에는 동해 표기가 삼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지금 공식적으로 조사된 데 따르면 동해 표기는 사십 퍼센트가 됐어요.
아무도 이거에 대해서 항의 안 한 거죠. 어쩌면 세계인들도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그 이후부터는 절대로 일본 탓을 안 해요. 중국 탓을 안 해요. 오로지 한국인의 의지, 대응의 문제였지. 그래서 저희는 이십 년 동안 원칙이 있어요. 절대로 한국 정부 욕하지 말자. 왜냐하면 그들은 답이 아니에요. 그냥 우리가 한번 해보자. 어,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니까 바다가 중요하잖아요. 근데 씨아이에이 지도에서는 바다가 없어요. 우리나라가. 서해, 동해, 남해가 정말 축소가 돼 있어요. 동쪽의 끝이 독도가 딱 끝이에요. 독도 이후에 바다는 표기 안 돼 있어요. 남해도 제주도가 끝이야. 서해도 정말 최소한만 보여요. 그래서 씨아이에이 지도는 한국이 마치 감옥에 갇혀 있는 것 같아요. 반면에 일본은 자기 나라 육지 영토보다 몇 배나 큰 바다 영토가 웅대하게 나와 있어요. 일본은 자기네가 동북아시아의 주인인 줄 알아요. 자체가 크게 그려요. 동일하게 구글 사이트에서 일본 지도랑 한국 지도를 검색해 보잖아요. 똑같아요. 일본 남쪽으로 작은 오키라는 노토리시마라는 작은 돌덩어리에 콘크리트 부어가지고 선 만들어가지고 방대하게 바다 영토를 포장했어요. 반면에 우리나라는 대륙 중심의 사고방식이 있는지 몰라도 바다에 대한 개념이 없어요. 한국에서 발행된 지도도요, 항상 남쪽 끝은 제주도, 동쪽 끝은 독도. 독도도요, 어떨 때는 그걸 울릉도 안에 집어넣어 버려요. 그러니까 우리 스스로가 도화지를 늘 생각을 안 해요. 독도 넘어서 바다를 일부러 누락을 시켜버리고, 이 차이가 저는 너무 중요한 게 보였어요. 사람은 자기 삶의 운명이 생각하는 거에 다른 것 같아요. 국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침략받은 나라가 제일 뺏기는 게 상상력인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한국 이외의 꿈을 안 꾸는 거예요. 다른 나라가 어떻게 바라보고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우리를 알려야 되는지 고민 안 하는 거죠. 빼앗기면 분해하고 흥분하고 이런 거에 너무 익숙해져서 지배를 위한 게 아니더라도 제 입장에서는 우리가 먼저 올바른 미래를 보여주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반크는 이십 년 동안 백 가지 <laughs> 영어로 된 세계 지도, 한국을 소개하는 지도 엽서를 백오십만 부를 십오만 반크 회원들이 전 세계인들한테 지금 보내고 있고, 그때가 아마 이천오 년도인 것 같아요. 그때 동북공정이라고 중국이 고구려 역사를 뺏어간다고 막 했는 거예요. 근데 그러면 외국인들은 어떻게 볼까? 라고 해서 구글 사이트에 고구려를 치니까 내노라하는 포털 사이트가 다 똑같이 들어가는 뭐였냐면 육백육십팔 년부터 한국의 역사가 시작이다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구려가 망한 시점이 육백육십팔 년인데 육백육십팔 년이 국가 시작이래요. 그럼 뭐야 이게? 고구려가 우리 게 아니잖아요. 그 당시 시점이 또 중국이 열심히 고구려 홍보하네, 중국 거라고. 해외 나가면 반드시 보는 게 역사 관련 지도거든요. 십 년 전에 제가 그때 미국의 해외 한글학교 선생님한테 강의 나가고 강당 근처에 있는 정말 유명한 게티 미술관에서 가자마자 정문에 어마어마하게 큰 벽 같은 곳에 중국 전시관이 열리더라고요. sponsor by가 중국이었어요. 정말 아주 큰 대형 지도에 만리장성이 평양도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잖아요. 아니 왜 중국 을 소개하는 중국 전시관, 그것도 미국에 있는 유명한 박물관에서 왜 만리장성 위치가 한반도를 넘어서서 평양까지 와 있을까? 제가 알기로는 원래 만리장성은 북경 근처 산해관이 끝이거든요. 근데 십 년 넘게 점점 늘어나요. 이게 과거 역사가 살아 움직여요. 마치 생물처럼.
알고 보니까 정말 신기하게도 중국이 만리장성을 넓혀 나가는 그 지역마다 고구려 발해 성이 있는 거예요. 고구려 발해 성들을 그거를 좀 바꿔버리는 거예요. 중국성이라고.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 거 지키는 게 아프잖아요. 만리장성은 우리가 볼 필요 없잖아요. 근데 반면 상대방은 그렇지 않아요. 그냥 침투하지. 그래서 제가 언제부터는 해외 나가면 중국관을 가게 돼요. 한국에 대한 오류가 한국관만 있는 게 아니에요. 바로 옆에 들어왔지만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일본도 보세요. 자기네들 유산을 전 세계에 홍보하면서 권위 있는 기관을 이용하거든요. CIA, 유네스코, 국제기구 이용하는 거 똑같아요. 옛날 지금이나. 일본이 왜 해외 교과서를 로비하겠어요? 중국이 왜 박물관을 로비하겠어요? 박물관, 미술관 권위를 통해서 만리장성을 들어오면 그다음부터 쉽거든요. 우리가 알 수 없죠. 중국 자료니까. 이건 아무 생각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사도광산도 마찬가지예요. 일본이 금 같은 걸 잘 모아서 경제발전을 시켜가지고 일본이 세계에 기여했는지, 이게 왜 해외 교과서 필요한지 철저하게 일본 걸 홍보하면서 왜 이웃나라 고통을 이렇게 무시하는가? 그 전에 일본은 일본이 스스로 하는 자랑스러운 문화유산을 국제사회에 홍보하기 위해서 일본이 세계 속의 일본이라는 걸 포장을 해요. 거기 한국은 필요 없는 거잖아요. 중국도 마찬가지예요. 만리장성이 중국을 찬란한 문화유산인데 한국인들이 관심 없으니까 여기에 부록으로 끼워 넣는 거죠. 객관적으로 봤을 때는 한중 사이에 역사 문제 갈등이 없으면 이번 한복건은 해프닝인 것 같아요. 근데 문제는 그동안 수차례 반복적으로 중국이 갑자기 수많은 문화 중에서 뜬금없이 갑자기 한복을 막 홍보하네. 그리고 이번에 잡지에서도 그 모델이 한복은 한푸에서 베껴온 거다. 한국의 모든 문화는 중국에서 가져온 거다. 이렇게 전력이 화려하신 모델이에요. <laughs> 이런 사람이 대놓고 뜬금없이 갑자기 이렇게 해외 유명한 잡지사에 등장했잖아요. 저도 우리 입장은 아니잖아요. 숨겨진 저희가 있잖아요. 사기꾼이 사기칠 때 다 드러나나요? 우리는 그런 거를 세련되게 공부하기 위해서 그 보고지한테 이렇게 말한 거죠. Sponsored by인가, 중국 정부의 돈을 받은 것처럼 보여진다. 세계인들한테 우리 한국인들이 왜 분노하는지, 우리가 왜 이러는지에 대한 부분 알려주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혼하고 있다. 보고지에서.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가 보고지 포스터에 한국은 한국 전통 복장이에요 말하면 그건 너무 나간 거죠. 왜냐하면 한복이 아니라 한푸를 입은 모델이잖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좀 세련되게 표현하기 위해서 그 모델의 어떤 맥락을 소개하는 거죠. 한국에 이런 식의 한복이 있지만 우리는 그거와 다른 거다라는 식으로 왜 밝히지 않아요? 우리가 피해의식이 아니에요. 이렇게 우리가 방치하니까 중국이 더 심하게 선을 넘는 것이고, 선을 넘으니까 끊임없이 이렇게 싸우잖아요. 똑같은 데자뷰예요. 이천오 년도에 중국이 동북공정하면서 고구려를 통째로 뺏어가니까 그때는 지금 한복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분노했었어요. 우리 한국인들은 한 백 년치 흥분을 하루에 하는 능력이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놀랐겠어, 중국이. 똑같이 했다니까요? 아, 그게 아니야. 이거는 민간 학자들이 연구하는 거였어. 이거 조심할게 라고 발표했거든요.
그러니까 우린 또 최단시간에 다 잊어버렸어요. 근데 그 이후로 끊임없이 만리장성부터 해서 고구려 발해를 다 퍼뜨렸어요. 마찬가지예요. 이번에 그런 발표 나온 건 좋은 것 같은데 그런 또 맥락을 봐야 되겠죠. 맥락을. 그 한복 입은 것도 일종의 트로이 목마? 그러니까 얘네들 조선족을 이용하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똑같은 거죠. 중국이 고구려 발해 이런 걸 뺏어가는 거에 대해서 구체적인 행동이 드러나지 않아. 하지만 차근차근 해외 교과서를 움직여요. <laughs> 어떤 사람도 그래요. 그거를 중국에 있다는 보장이 있네요. 어떤 나라가 중국을 대신해서 <laughs> 고구려 발해를 중국 역사라고 공부해주겠어요? 중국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옛날에는 말한 것처럼 조선족 출신들을 당 간부에 많이 임명시키고 한글 교육이라든지 그 나라 문화에 대해서 많이 존중해줬어요. 근데 지금 그렇지 않아요. 조선족 학교에 갈수록 한국어 수업을 없애버리고 지원하지 않아요. 철저하게 한족 동화가 돼야지만 그걸 지원해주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다른 소수민족도 지금 탄압하고 있어요. 만약에 중국이 조선족의 우리 한국 문화를 막 이렇게 막 존중해주고 한국어 수업 시간을 늘려주고 그러면 누가 이렇게 하겠어요? 지금 중국 스스로가 조선족의 한국 문화에 대해서 분단시키려고 그러거든요. 옛날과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은. 소수민족 그렇게 우대했으면 좀 보여주세요. 이렇게 우대했다 증거를. <laughs> 이렇게 탄압을 해? 앞뒤가 안 맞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분노해요. 저도 외교부 장관과 달라야 될 거 아니에요. 외교부 장관이 있다고 하면 이해했을 것 같아요. 근데 문화부는 그럴 필요 없죠. 문화부는 적어도 우리 문화 정체성이 가장 강해야 될 대표인데 외교부처럼 너무 상대방을 배려했어요. <laughs> 마치 본인이 외교부 장관인 것처럼. 그 자리에서 중국 정부 너무하네, 너무 화가 난다고 그렇게 말하는 것이 한편으로는 더 큰 이후의 어떤 갈등을 막을 수 있거든요. 그냥 제 판단에서는 백기 된 것 같거든요. 이게 맞물려 있어요. 그러니까 중국이 설날을 기념하는 거잖아요. 춘제. 그리고 중국인 춘제를 홍보를 많이 해요. 그 대상은 바로 화교들이에요. 용 나오고 빨간색 도배를 해놔요. 문제는. <laughs> 그러면서 아시아 모든 설날이 다 중국 거라고 Chinese New Year라고 홍보를 해요. 그건 아니잖아요. 우리는 떡국 먹고 한복 입고 세배잖아요. 또 베트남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중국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다 우리 거다라고 해서 유엔도 몇 년째 발행하는 설날 우표에 중국 설날이라고 발행하는 거예요. 당당하게. 그리고 구글도 애플도 아니 왜 다 중국 홍보 대행사야. 그런데 과거 일 년 전에도 손흥민 선수가 손오공의 후손이라 많은 중국인들이 농담 삼아 진담 삼아 막 하는 거예요. 너무 잘 나가니까, 유럽에서 인기 많으니까. 근데 갑자기 해외에서 하는 큰 행사에 갑자기 손흥민 넣어놨네. <laughs> 그것도 전광판 크게 딱 해놓은 거예요. 적어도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국인은 민감해야 돼요. 그럴 수 있지. 중국이 한복 있으니까 한복 할 수 있지. 조선족이 한복 입으니까 할 수 있지. 손흥민 선수가 뭐 아시아를 대표할 수 있으니까 할 수 있지. 하지만 맥락을 봐야죠.
과거에 손흥민 선수가 중국 거라고 홍보했던 주인공이 있고 설날을 중국설로 했던 맥락이 있고, 공산당이라는 그 세력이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에 일사불란하게 꾸준히 움직여요. 제 입장에서는 결과로 보는 거죠, 결과를. 이천오 년도부터 처음에는 고구려, 이게 학술적인 거래요. 발해, 학술적인 거래요. 그리고 만리장성, 아, 우리는 모르는 일이에요. 학자들이 하는 거예요. 이러면서 우리는 계속 넘어갔었어요. 일 년 전에 갑자기 어, 김치가 우리 거다? 한복도 우리 거야. 그리고 독립운동가 다 우리 거였어. 세종대왕 다 우리 거야. <laughs> 점점 이게 올라오네. 이런데도 의도를 물어본다? 사람은 꼭 말로 하는 건 대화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행동 또한 대화예요. 우리는 그 사람의 속마음을 말하기를 기다리는 것 같은 순진한 민족인 것 같아요. <laughs> 하지만 침략한 나라는요, 자기 속마음 들키면 방어하니까 숨기잖아요. 저 백 미터부터 차근차근 왔어요. 근데 사람들이 이래요. 아직 안 왔네? 아직 우리 집에 안 들어왔네? 그냥 놀러 오는 걸 거야. 지나가는 걸 거야. 계속 계속 방치했네요. 문 앞에서 아니 안 들어올 거야. 그냥 우리 집 구경하는 걸 거야. 또 방치했어요. 갑자기 문 들고 와서 칼 들고 덤비네요. 근데 어, 왜 이랬어 왜 이랬어 그동안 말했잖아. 이런 거죠. 어떤 나라 사람이 침략할 때 말하고 들어가요. 아쉬움이 많죠. 매일매일 느껴요. 우리 눈앞에 있는 한계 앞에 좌절하고 그래요. 단체를 평가하는데 여러 가지 평가 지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만약에 반크의 이십 년 동안 평가 지표를 CIA 하나만 보는 거예요. <laughs> 그 성과 바탕으로 해서 단체 점수를 매기면 전 백 점 만점에 F인 것 같아요. 빵점이죠. 바뀐 게 없어요. 근데 또 다른 관점에서 본다 그러면, 아, 저는 다케시마를 독도로 바꿨어요. 일본의 표기를 동해로 바꾸었어요. 고구려 역사를 지켰어요. 교육가의 입장에서 저는 적어도 A뿔인 것 같아요. 전 이 두 개가 다 공존하는 것 같아요.